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서싱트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얼마 전 업비트 상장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서싱트 코인입니다. 지금은 이제 상승 이후에 세력 이탈과 동시에 재료의 소모성으로 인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상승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여기 고점에 물리면서 무작정 다시 오르기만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최근 서싱트 세력들이 다시 한번 강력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거기에 따라 지금 고리들의 매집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건 이 펌핑 시나리오가 있다고 해서 쉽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안 되는 게, 일반적으로 이 펌핑이라는 게 언제 어느 자리에서 올지는 그 누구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런 단기간의 상승은 보통 이제 단타로 먹고 빠지셔야 되는데, 이 자리를 모르는 채로 잘못 진입을 하면서 또 고점에 물리고 장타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결국에 또 예전처럼 똑같이 사놓고 오르기만을 기도하면서 돈이랑 시간을 허비하는 건 똑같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우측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급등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확실한 건 이 펌핑이 있을 때 이제 단기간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 포인트대로 매매를 하셔도 최소 2배 이상은 먹고 나올 수 있는 확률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세력의 자료를 분석하면 이 상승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그 이후에 이 상승이 어디서 끝나게 될지 여기에 대해서 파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결국 상승이 예고가 되어 있더라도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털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바로 올라가느냐, 이걸 알고 모르고 투자하냐의 차이가 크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바닥에서 한번 내릴 때 이 바닥에서 매수해서 준비를 한 사람이랑 이 중간 자리에서 준비를 한 사람이랑 수익의 차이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력한테 빨래질을 좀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건데요. 추가로 서싱트 외에 다른 코인에 대한 방향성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한 번씩 보내주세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이 아무리 불장이라고 해도 2017년, 2021년도처럼 아무런 코인 다 사가지고 이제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니란 거 이제 아실 겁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코인 시장의 흐름도 변화가 되고 있는데, 이걸 놓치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 방식을 계속 고집하다 보면 결국엔 시간은 시간대로 돈은 돈대로 날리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솔루션 받아보신 다음에 손실 보고 있던 거를 수익으로 전환시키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불장에서조차 재미를 못 보시고 계속 잃어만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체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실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차트만 쳐다보면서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5초만 투자해서 문자 한 번씩 보내주세요. 지금이 아무리 불장이라지만 동시에 어려운 장도 맞습니다. 어려우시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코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